계속해서 경남 소식입니다. 76년 전통의 향토기업인 대저건설이 최근 법정 관리를 신청했습니다. 건설 경기와 금융시장이 얼어붙은 데다 인건비에 원자재 가격까지 오르면서 경영난을 극복하지 못한 탓입니다. 조미령 기자가 보도합니다.
9,660억 원 규모의 창원 사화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 공원과 1,900가구 아파트까지 공사 진행률 65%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약 30% 지분을 가진 대저건설이 법원에 지난 16일 법정관리를 신청했습니다. 다행히 법정관리 전 다른 업체의 지분 일부를 넘기면서 올해 말 공원 완공과 내년 아파트 입주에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법정 관리가 들어가면은 이 민간 사업에 아마 자기들도 차질이 우려돼서 아마 대주주에서 자기들 주주 간에 5개 회사 주주 간에 지분 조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급순위 경남 2위, 시공능력평가 전국 103위의 대저건설의 법정관리 신청은 동원건설산업과 남명건설에 이어 최근 3년간 세 번째. 대저건설은 PF 사업장에서 발생한 대규모 미분양과 미수금 증가로 자력으로 위기를 극복하기에 한계에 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저건설은 앞서 경남개발공사가 발주한 창원 현동 공공주택공사의 시공사로 참여했지만 남양건설의 법정관리 신청 이후 공사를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건설 경기와 금융시장이 얼어붙은 데다 공사 단가는 크게 늘면서 건설업체의 어려움이 확산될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재비, 인건비가 너무나 50% 이상이 지금 현재 상승이 돼 있는데 지금의 적정 공사비는 옛날에 있는 그대로의 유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도미노처럼 부도가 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상남도는 대저건설이 참여한 사업장 현황 파악에 나서는 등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대통령 부부 공천 개입 의혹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의원 등에 대한 2차 공판 준비 기일이 어제 열렸습니다. 검찰은 공천을 대가로 돈을 받은 시점과 장소를 특정하며 명 씨를 압박했고 명 씨 측은 돈을 받은 적이 없다고 맞섰습니다. 보도에 최진석 기자입니다.
검찰은 명태균 씨가 공천 대가로 현금을 받은 시점과 장소를 특정했습니다. 명 씨와 김영선 전 국회의원 등이 2021년 8월부터 2022년 3월까지 경북 보령과 성주 등에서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 2명에게서 돈을 받았다는 겁니다. 7차례에 걸쳐 2억 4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 씨 측은 2차 공판 준비기일에서 즉각 반박했습니다. 명 씨 측 변호인은 2억 4천만 원 가운데 상당수가 강혜경 씨 등의 통장으로 입금됐으며 명 씨와 관련이 없다고 재차 주장했습니다.
명 씨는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가 조작되지 않았다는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명 씨 측 변호인은 검사가 수사 과정에서 직권을 남용했다고 주장하며 검찰을 공수처에 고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억울하게 기소를 당했고 실제 횡령한 사람은 따로 있는데 그 사람은 기소가 안 됐다. 그래서 공정하고 엄정하지 못한 수사였다 라는 취지입니다.
한편 검찰은 곧 강혜경 씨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공범으로 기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명 씨와 김 전 의원 등 5명에 대한 3차 공판 준비기일은 다음 달 중순 창원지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KBS뉴스 최진석입니다.
사립대학들을 중심으로 경남 지역 대학들이 잇따라 등록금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난 2009년 등록금 동결 이후 재정 적자가 심해졌다는 게 대학들의 입장인데요. 학력 인구 감소와 수도권 집중으로 재학생 수가 급감한 지역 대학의 현실입니다. 최세진 기자입니다.
새학기를 앞두고 시설공사가 한창인 경남대학교. 1988년 지어진 낡은 건물을 새로 리모델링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는 올해 14년 만에 등록금을 약 4.9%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인상된 등록금은 교육을 위한 시설 기자재에 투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경남대학교 재학생 수는 2011년에 비해 40%, 등록금 수입도 10년 전보다 3분의 1 이상 줄었습니다.
학생들에 대한 우리 교육 서비스는 지속화돼야 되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관리 운영비, 예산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등록금 수입이 한 300, 400 정도가 감소가 되다 보니까.
인제대학교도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올해 등록금을 5.48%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재학생이 35% 줄어든 창신대는 1.8% 인상에 합의했고 가야대와 마산대 등 사립대학들은 대부분 인상을 전제로 최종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립대인 진주교대도 2023년에 4% 인상에 이어 올해도 등록금을 5.4% 인상합니다.
등록금 인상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전국 교대가 거의 다 올리고 있는 추세고 또 지금 입학 정원도 줄었고 등록금 인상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해하는 학우들도 있습니다.
10년 넘게 등록금이 동결되고 학령 인구 감소에 수도권 쏠림 현상으로 등록금 수입이 줄자 지방대학들이 재정난을 겪고 있는 겁니다. 경남의 주요 대학 중 등록금 동결을 결정한 곳은 정부 글로컬 대학에 선정된 경상국립대와 국립창원대에 그칩니다. 10년 만에 등록금 인상에 학부모와 학생들의 부담도 커질 전망입니다. KBS뉴스 최세진입니다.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57 마이크로그램, 밀양이 61 마이크로그램까지 올라 있는데요. 대기 정체로 인해 종일 공기가 무척 탁하겠고요. 오늘과 내일 경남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으니까요. 나가실 때 보건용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올라서 예년보다 포근하겠는데요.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기온은 2.7도로 어제보다 3도가량 높았고 한낮에는 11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오늘 경남의 하늘 맑게 드러나겠지만 먼지로 인해 시야가 좋지 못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창원이 3도, 김해가 1도를 보이는 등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11도, 밀양이 12도, 양산이 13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무척 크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영하 5도, 합천과 산청이 영하 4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거창이 10도, 하동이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에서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비교적 포근한 날이 이어지겠고요. 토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와 박지원 임미애 의원실이 외국인 계절노동자 제도 개선 토론회를 오늘 국회의원 회관에서 엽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외국인 계절노동자 도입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임금 갈취 등 인권 침해 대응 방안과 자국 노동자 보호를 위한 송출국의 근거 법령 등을 논의합니다. 토론회에는 거창군 농촌 일손 담당자와 남원 농민회장 등이 토론자로 참여합니다. 경남경찰청이 오는 3월 5일 1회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를 앞두고 선거 불법행위 단속을 시작합니다. 경찰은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일인 오늘부터 선거사범 수사 전담반을 만들어 금품 수수와 허위사실 유포, 불법 선거 등에 대한 단속을 강화합니다. 특히 설 연휴를 앞두고 명절 인사나 설 선물 명목으로 금품 제공 행위가 발생할 것으로 보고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경상남도가 올해 녹조대응 종합센터 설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경남도는 최근 국회 환경노동위를 찾아 녹조대응센터 설치와 운영을 담은 물환경보전법 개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는 녹조대응센터를 창녕군 남지읍 일원에 설치한다는 계획입니다.
경상권 소상공인 절반 이상이 올해 경영이 더 나빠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조사 결과 경상권 소상공인 55%는 올해 경영 환경이 악화할 것으로 전망했고 지난해와 비슷할 것이라는 응답은 41.7%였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10월까지 경상권 소상공인 평균 매출액은 11억 8천만 원으로 전라권에 이어 두 번째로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남 중소벤처기업청이 다음 달부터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단계별 연구개발 사업과 사업화를 통한 기업 성장 사업으로 모두 779개의 신규 과제를 선정해 1,179억 원을 지원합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바이오, 탄소 중립 등 13개 전략 분야에서 124개 전략 품목을 집중 지원합니다. 우주항공청이 반년 이상 공석이던 한국항공우주연구원장과 한국천문연구원장을 각각 선임했습니다. 우주항공청은 최근 두 기관의 이사회를 각각 열고 이상철 항공대 교수를 항공우주연구원장에, 박장현 책임연구원을 천문연구원장에 선임했습니다. 항우연과 천문연 원장 임기는 지난해 3월과 4월에 각각 끝났지만 신임 원장 선임이 지연돼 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